오늘은 2026년 1월 12일 기준 삼성 SDI의 주가 흐름을 차트 중심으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섹터에서 핵심 종목으로 평가받는 삼성 SDI가 최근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기술적 관점에서 현재 구간의 의미와 앞으로의 전략까지 자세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삼성 SDI는 시가 26만 5,500원에서 시작해 장중 고가 27만 8,500원, 저가 26만 4,000원을 기록했고 종가는 27만 7,500원에 형했습니다. 전일 대비 1만 원 상승, 3.74%의 강한 반등 흐름이죠. 거래량도 39만 9,792주로 확인되며 상승과 함께 매수세 유입이 동시에 발생한 흐름입니다. 삼성 SDI의 최근 차트 흐름을 살펴보면 작년 하반기 급등 이후 조정 흐름이 지속되어 왔고 지금은 그 조정이 마무리되고 재차 추세 전환 가능성을 보여주는 위치에 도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점을 기준으로 보면 지난 11월 초 삼성 SDI는 35만 4,500원까지 치솟은 이후 약 20% 이상 하락하며 차익 실현과 외국인 이탈 등 여러 요인이 겹쳐 하락 추세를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조정 과정은 급락보다는 계단식 하락 형태, 즉 저점을 낮추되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는 구조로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처럼 장중 저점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왔다는 건 기술적으로 하방 압력이 줄어들고 있음을 보여주는 시그널입니다. 특히 5일선, 21선 등 단기 이평선을 재차 돌파하는 모습은 단기 반등 시도의 가능성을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26만 원 초반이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도 이 라인에서 저점을 형성하고 반등했던 이력이 있는 만큼 단기적인 하락 흐름은 여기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위쪽으로는 28만 원에서 29만 원 사이가 단기 매물대입니다. 이 구간에서 얼마나 강한 거래량이 동반될 수 있느냐가 추세 전환 여부를 가늠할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혹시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 여부나 보유 물량에 대한 전략이 고민되신다면 영상 상단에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처럼 방향성이 애매한 구간에선 포지션 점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어서 중기 흐름을 살펴보면 아직까지는 이평선들이 수렴하는 구간입니다. 121선은 완만한 우상향을 유지 중이며 주가는 121선 위에서 지지받고 있는 흐름이죠. 이건 중장기적인 추세 자체가 아직 완전히 꺾이지 않았다는 걸 의미하며 오히려 이번 조정이 다시 올라가기 위한 건강한 조정 과정일 수 있다는 해석도 가능하게 합니다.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점은 거래량입니다. 고점 대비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과도하게 늘지 않았고 오늘처럼 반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늘어난 건 수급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즉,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더 주도적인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시점에선 매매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보유자의 경우 이번 반등 흐름이 28만 원 이상으로 확장되는지 여부를 지켜보면서 부분 익절 구간을 설정해두는 것이 좋고요. 신규 진입자는 26만 원 초반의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이 조금 더 확실하게 자리 잡으려면 29만 원에서 30만 원 초반 구간 돌파가 필요합니다. 이 구간은 과거 주요 지지였던 자리였고 하락 이후 지금은 저항으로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돌파할 경우 기술적 추세 전환이 좀 더 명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시 본인의 평당화가 30만 원 이상이라서 대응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지금 구간에서 무조건 버티기보다 일부 비중 정리와 재진입 전략을 병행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개별적인 전략이 필요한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맞춤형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기술적 반등 이후에도 단기 저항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꼼꼼히 체크해가며 비중 조절과 분할 접근 전략을 병행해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은 단기 급등보다는 저점을 다져가며 반등 흐름을 만들어가는 구조로 보이며 기술적으로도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려는 시도는 충분히 감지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삼성 SDI 보유자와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더 안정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빠르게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정보나 가벼운 조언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에서 매일같이 흐름을 읽어내고 수익 구간을 만들고 리스크를 차단하며 살아남고 있는 사람만이 전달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전적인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듯 010-2701-6611번으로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지금 영상에서는 다 설명드리지 못하는 급등 종목 추천, 포트폴리오 구성 전략, 손실 방지 핵심 기법까지 구독자 특별 혜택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먼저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요즘 시장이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어느 순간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은 보이는데 정작 내가 들어갈 타이밍은 항상 늦고 눌림이라고 들어갔다가 다시 하락하면 손절해야 하는지 멘붕이 오고 신규 진입할 때마다 불안해서 고민만 하다가 결국 좋은 자리를 놓치는 경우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겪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시장에 돈을 잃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실수는 단 한 가지, 방향은 맞았는데 타이밍을 놓친다는 겁니다. 방향을 맞추는 건 이미 뉴스만 봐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타이밍을 아는 건 시장의 구조를 이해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죠. 급등 종목이라는 것이 그냥 우연히 튀어나오는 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충분히 물량을 확보하고 거래량을 조절하고 의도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을 털어내는 과정이 끝났을 때 비로소 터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차트의 빨간봉 하나, 거래량 하나에도 사실 다 목적이 있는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과정을 모른 채 단순히 오르니까 들어가고 떨어지니까 손절하고, 그러다 보면 계좌는 계좌대로 흔들리고 감정도 흔들리고 결국 수익을 내야 할 시장이 스트레스만 남게 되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지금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것입니다. 상승 초기냐, 중간 구간이냐, 아니면 고점 에어포켓 구간이냐, 이 셋을 구분할 줄 알아야만 타이밍이 보입니다. 여러분이 상승 전초전 구간을 잡을 수 있다면 급등 종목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혼자 차트만 보고 이 구간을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010-2701-6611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이 핵심 흐름을 매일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포트폴리오 구성입니다. 여러분이 흔히 하는 실수가 바로 몰빵 투자입니다. 이 종목이 좋아 보이니까 올인하고 떨어지면 전체 계좌가 흔들립니다. 안정적으로 계좌를 성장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은 3에서 5개의 포트폴리오 구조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상승 구간, 눌림 구간, 장기 추세 구간, 단기 모멘텀 구간을 나눠 관리하면 매일 시장이 흔들려도 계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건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구조예요. 다만 그 종목과 비중을 어떻게 배치하고 교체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모든 기준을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만약 여러분이 이미 손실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가 기회입니다. 손실을 만회하려면 단순히 더 공격적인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손실을 멈추고 계좌를 다시 세팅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부분을 잘 몰라서 손실이 손실을 부르고 결국 투자 자체에 대한 의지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계좌는 언제든지 다시 세팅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서 잘못되었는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어떻게 할 것이냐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리는 손실 방지 기법은 실제 시장에서 즉시 적용 가능한 방식으로 흐름이 흔들릴 때 어떤 캔들이 나오면 버텨야 하는지, 어떤 거래량이 나오면 리스크가 커지는지, 어떤 패턴이 나오면 빠져나와야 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성공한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보의 양이 아니라 정보의 질입니다. 누가 더 빨리 좋은 정보를 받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정확하게 적용 가능한 정보를 받느냐의 차이입니다. 저는 매일 시장을 분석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급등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을 빠르게 분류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010-2701-6611로 기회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시면 여러분이 지금 당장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정보들을 바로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진짜 시장에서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현실적 조언입니다. 주식시장은 구조를 알면 기회가 많고 모르면 함정이 많습니다. 잃는 경험을 줄이고 버티는 시간을 줄이고 수익을 만드는 시간을 늘리고 싶다면 지금이 그 출발점입니다.
여러분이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시장이 되었고 그 기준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계속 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먼저 보내주세요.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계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방향, 전략, 그리고 실제로 수익이 되는 급등 종목 모두 잘 전달드리겠습니다. 010-2701-6611 기회 문자 전송 지금입니다.